한다고.
가서 밥 먹고. 하미한테 밥 먹고.
어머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
어,
아이고, 쭈까 그거야?
하미한테 밥 먹고.
어.
일깡달깡이야?
아니, 딸기로.
딸케로 딸케 딸케
아, <laughs> 뭔가 자세가 이상한데.
어.
딸케 딸케로 딸케로 딸케 딸케 딸케
저거 하면 지가 한다고 엉덩이를 막
아빠,
딸케.
이래.
이제 그만해봐, 그만해봐. 짠. 이러면 자기가 더 한다고.
재밌어?
지가 더
어, 너, 너, 너 다리,
어,
한다고 지금.
어.
<laughs> 발을 막 돌려대.
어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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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래. 막 소처럼 막 이래.
어휴,
<laughs> 소처럼.
밥 먹고 밥 먹고 또 하자.
아이고.
어, 붙잡고 서 있는 거 봐.
밥 먹고 또 하자.
어, 이거 빨리 하래. 어, 이거, 어, 이거 하래.
어휴, 빨리 빨리.
어, 하래.
어휴.
응.
아, 빨리 하래. 다리 사이. <laughs> 지가 다리 사이에. 지가 다리 사이에. 다 기억을 해.
딸깨롱 해줄게 이러니까
저번에 한 번 했는데. 기억하고 아빠가 딱 누우니까 거기에, 거기에 딱 앉아.
막 가. 딱 자세를 딱 잡어. 어, hi.
Hi.
아,
Hi.
어이구.
아이고.
하미한테 가서 밥 먹고 밥 먹고
밥은 언제 먹습니까?
또.
어, 밥 줄게.
우리
어, 일곱 시 됐구나.
하미한테 밥 먹고 하미한테 밥
어,
키가
먹고.
딱 잡고, 어, 어, 빨리 하래.
되게 생각보다 컸다 근데.
아, 너무 웃겨.
<laughs>
재밌어? 유진아? 재밌어? 이렇게 하니까? 자, 밥 먹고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
딸깨롱 지옥, 딸깨롱 지옥이요.
또 붙잡고 또 일어나.
어.